네, 안녕하세요. 제주도 구일구 애국동지회 회장을 맡고 있는 서진형이라고 합니다. 오늘 날씨 이렇게 대찬 날씨에 다들 바쁜 중에 이 모인 의미는 현재 사월 십오일 부정선거를 선관위와 정부에서 외면하고 있는 상태를 저희가 안타까워서 다 바쁜 시간 중에 이렇게 나왔습니다. 또한 추미애, 추미애의 법무부 장관을 사퇴시키자는 목적은 여러 번 국민들이 다 알고 있지만 정부 차원에서 법무부 장관이 외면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가 안타까운 마음으로 이렇게 민초들이 모여서 나와서 항의하는 차원으로 오늘 이렇게 나왔습니다. 어, 이상입니다. 그리고 또 여기 또 옆에 계시는 우리 동료분들에게 잠깐 말씀을 여쭤보겠습니다.
추미애는 지난 오선 오인을 자랑하면서 여러분들이 다 지켜보고 계시지 않습니까? 자기 아들 문제부터 해서 공권력에 관련되어 있는 사안을 최대 남발하고 있는 추미애를 반드시 사퇴시켜서 공정하고 올바르고 정의로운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 저희가 어쩔 수 없이 나섰습니다.
이상입니다.
이쪽에 또 한 말씀 있어요. 이쪽 한 번 더 말씀 주세요.
저도 방금 그 두 분께서 말씀하신 것과 마찬가지로 이렇게 나라가 어수선하고 또 우리 그 국민들이 아무리 그 이야기를 해도 들어주지 않는 이런 정부를 우리가 비판하기 위해서 정말 에, 시간도 없는데도 불구하고 나와서 참 민초의 한 목소리로 여러분께 이렇게 구하고자 나왔습니다.
제가 또 추가로 한마디. 자, 여러분, 자, 우리가 하고자 하는 목적을 위해서 추미애 사퇴와 사월 십오일 부정선거를 꼭 우리가 관철시키도록 열심히 하는 차원에서 다, 다 같이 화이팅! 화이팅!